안녕하세요. 최홍만 같음. <laughs> 아, 저 새끼 족치고 싶다. 진짜 노래 해줘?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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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오케이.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Yo, yo.
Hello. Fit the size.
네, 왜 켰냐면은 밤에 이제 일요일 마무리하면서 같이 이것저것 얘기하고 하면 좋잖아. 음, 여기 꿀 파는 곳인가요? <laughs> 이지랄 해버리네. <laughs> 내 안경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라식해가지고 지금 잘 안 쓰거든? 이건 약간 이제 지적해 보일 때 쓰는 안경. 음, 딱.
Wow.
음. 어, 이런 스타일이고 약간 헤어스타일이 이거. 음. 오케이. 아, 머리 스타일 이름 뭐냐고? Wet hair. 음, 젖은 머리? 그 얘기야. 머리를 감고 수건으로 이제 물기 없을 정도로만 싹싹 해. 그 다음에 포마드를 이렇게 딱 물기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고 그 다음 스프레이 싹싹 뿌리면 끝. 아, 머리가 이게 잘 안 마르는데 한 세 시간에 한 번씩 말라. 그럼 너가 카페에 갔다. 그럼 거기서 물 한 다음에 이거 한번 묻혀주고 밥 먹으러 갔다. 밥 먹으러 가서 물 한번 묻혀주고 요지랄 하면 돼. 근데 이거 좋은 거 쓰면은 안 마른다고 하더라고. 형, 나는 존나 까만데 어떻게 입어? 야, 나 까만 사람이 형광색만 안 입으면 될 것 같은데? 형광색 입으면 개 까매 보이고. 진짜 근데 까만 게 너가 태닝을 해서 원하는 거라면은 괜찮은데? 나는 까만색 피부톤을 좋아해가지고 이런 흰 티 입었을 때 피부톤 이렇게 까무잡잡하면 태닝해가지고 섹시하지 않아? 그리고 찐밥 연기 한 번만 해줘. 너무 재밌었어. 아, 찐밥 연기? <laughs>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데이트 신청하는 찐밥 연기? <coughs> 안녕하세요. 혹시 시간 되세요? <coughs> 번호 한 번만 알려주세요. <coughs> 개오바야 이거. 형 이문세 닮았어요. 야, 좀, 아, 그래, 뭐 문세 형도 멋있는데 좀 젊은 사람으로 해주자. 뭐 이를테면 윤두준? <laughs> 형이 또 몇 번 들었어. 윤두준 뭐 그레이 어 뭐 요런 걸로 해야지. 자꾸만 문세 형, 어 영철이 형 이런 얘기하면 형 서운해. 새끼들 이거. 어 윤두준 뭐 그런 거 해줄 수 있잖아 솔직히 우리 사이에. 어, 야 김우빈. 어. 왜 정우성? <laughs> 이지랄. 형 아미 비가트 살만한가? 지금 내가 이거 엑스라지 샀는데 투엑스로 갈 걸 그랬어. 좀 작아. 총장이 짧아. 야, 얼굴 가리니까 솔직히 솔직히 등치 느낌 있다. 얼굴 가리니까. 어. 근데 맨투맨 같은 거 입을 때 이렇게 티셔츠 하나 나오는 거, 이게 꾸안꾸의 상징. 약간 그냥 신경 안 쓴 듯이 이런 식으로. 압구정이나 이런 편집샵 돌아다니면 다 육십오만 원, 육십만 원, 오십만 원 이렇게 부르거든? 근데 삼십만 원에 샀어.
인터넷 쳐보면 많이 나와, 싸게. 유행? 아미 유행 안 타지 않을까? 아미가 막 디자인을 막 화려하게 하는 브랜드가 아니잖아. 거의 그냥 미니멀 약간 추구하면서 약간의 디테일. 아미가 또 그게 친구라는 뜻이래. 근데 이 새끼들이 친구하자면서 가격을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해놔가지고 친구는 못할 것 같고, 어, 유행은 안 탈 것 같아. 그냥 약간 꼼데랑 메종키츠네랑 아페쎄랑 뭐 그런 것들 유행 안 타잖아? 톰브라운. 톰브라운도 이제 돼지 육밥 뭐 국수충 뭐 그런 거로 얘기하긴 하지만 톰브라운도 하나 입고 싶어서 입어봤거든? 친구가 동대문에서 삼천 원에 사왔냐 그래갖고 바로 환불 때렸잖아. 환불 때리고 매장 가서 또 입어봤는데 별로야. 안 어울려 나한테. 형 누발 구구삼 어떻게 생각해? 옷 사고 돈이 남았는데 무난하게 심을 게 없네. 구구이는 가격이 조카 알잖아? 혀가 엄청 길어가지고 통 넓은 바지 입을 거 아니면은 혀가 자꾸 나와. 약간 옛날에 한 십오 년 전 빅뱅 스타일로 갈 거면은 구구삼 가. 형 화요일날 입대했는데 너무 떨려서 조언해줄 수 있어? 아씨, 야 입대하고 나서 훈련소에서 형 때는 화장실을 안 보내줘가지고 바지에 똥 찌른 애도 있거든? 근데 막 그렇게 겁먹지 마. 걔네도 사람이고, 그리고 너가 나이 들어보면 알겠지만 내가 스무 살 때 입대했으니까 거기서 막 이제 조교 이런 애들은 한 스물두 살? 스물세 살이었겠지? 지금 서른인 내가 보잖아? 다 애기야. 똑같은 다 애기고 뭐 널 죽이기라도 하겠냐? 그냥 뭐 적당히 이제 어? 군기든 모습 보여주고 네! 알겠습니다! 이런 거 해주면서 적당히 비위 맞춰줘. 아, 이 새끼들이랑 내가 놀아준다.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어느 정도 맞춰주면서 몸 건강이 나오는 게 중요하지. 근데 첫날 밤 자고 일어나잖아? 그러면은 오씨, 뭐야? 집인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래. 거기서 아, 나 여기 군대 입대했구나. 현실 같지가 않아. 믿겨지지가 않거든? 그걸 견뎌내야 돼. 정신력 싸움이야, 정신력 싸움. 저도 머리 큰데 비니 뭘로 사야 할까요? 신축성 좋은 걸로다가 추천 좀요. 신축성 좋은 거? 내가 비니가 좀 여러 가지 브랜드를 쓰고 있는데 가장 만족하면서 썼던 게 유니폼 브릿지. 매장 가서 그냥 싸길래 하나 샀거든? 이만 사천 원인가? 가장 잘 어울려 내 두상에. 한번 보여줄까, 쓴 거? 이게 라모랭 건데 라모랭은 약간 이런 비니에도 다 핏이 있어. 이거는 어, 야, 잠깐만, 너무 읍 같은데? 이거는 약간 여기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조금 별로더라고? 이런 거는 이제 workwear 스타일 추구하는 사람들이 이제 볼륨감 있게 쓰기 괜찮은 거고. 그리고 이게 유니폼 브릿지. 이게 그나마 머리에 착 달라붙고, 아 근데 이거 못 쓰겠다 비니. 왜 이렇게 구리냐? 그리고 이제 안데르센 안데르센은 너무 쫀쫀해. 이거 바, 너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내가 구매할지 말지 엄청 고민했거든? 근데 거기 매장 사람이 아 니트라서 금방 늘어나요 했는데 아직까지 안 늘어나. 이 새끼들 너무 짱짱하게 이 니팅을 너무 잘해가지고 눈이 이렇게 올라간다니까? 닌자? 이렇게? 눈이 이렇게 올라가. 못 쓰겠어 이거는. 형 손흥민 잘생겼어? 야 근데 그 잘생긴 게 중요하지 않은 게 사실 나는 손흥민 같은 얼굴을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거든? 내 기준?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잖아. 근데 그분이 이제 나와가지고 인터뷰하고 축구로서 많이 성공했지 한국에서. 잘생겨 보여.
어, 난 엄청 잘생겨 보이던데? 형, 형이 잘생겼다고 생각해? 나는 스물두 살 때부터 데일리룩을 찍어오면서 또 이제 영상으로 내 얼굴을 정확하게 보면서 살고 있잖아? 누구보다 자아성찰이 잘 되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나는. 매력은 좀 있지 않나. 있다고 생각해야지. 내가 그것까지 생각 안 하면 어떻게 살아가, 이 험난한 세상을. 매력이라도 있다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합리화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나 그 정도 생각할 수 있잖아. 야, 좆됐다. 야, 으땠다. 야, 지금 갑자기 라디오 사이즈 그거 들어왔어. 이거 한번 읽어보자. 상필이 형 교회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초등학교 때 친해서 지금은 인사만 하는 사이입니다. 한마디. 그리고 카톡이나 팸에도 전혀 안 합니다. 근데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먼저 연락해야 할까요? 갑자기 연락하면 부담스럽지 않을까요? 자연스러운 설계를 잘해야 된다 그랬지. 교회에서 만나면은 뭐야, 그 막 예배 끝나고 다 같이 뭐 도란도란 모여가지고 강강술래 하잖아. 예배 드린 거 공부하면서 그때 이제 말 거는 거지. 내 세례명은 요한인데 너 세례명은 뭐야? 이딴 질문 그냥 갈겨. 세례명으로 이제 통성명을 하는 거지. 세례명은 통성명은 했어? 성필아? 새끼고. 어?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형한테 그냥. 아, 성당이야? 어, 나 무교야. 잘 몰라. 키 몇 살까지 컸냐고? 나는 키에 대해서 그런 게 없었어. 그 항상 크던 편이어가지고 한 고이 때까지 컸나? 키를 재본 적이 그렇게 없는 것 같아. 백육십 대 한번 재보고 어느 날 재보니까 백팔십삼이었어. 아, 으뜬다가 무슨 뜻이냐고? 방송하는데 좆된다 이러면은 너무 좀 그렇잖아. 그러니까 이제 좀 이제 순화시켜서 으시라고 하는 거지. 중학생이 청자켓 입으면 이상할까? 아, 형 때는 청조끼 입고 다녔어. 청조끼. 청자켓 입어. 결혼? 아, 결혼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. 운동? 아, 운동해야 되는데. 아씨, 운동 너무 안 해가지고 지금. 운동할 거야. 제일 좋아하는 타투? 없는데. 이 서커스? 이 서커스가 좀 예쁜 것 같아. 서커스인데 여기 코, 코만 빨간색 들어간. 나 형 목소리 들으면서 자려는데 잘 자라고 한번 해주라. <clears throat> 잘 자, 애기야.
Oh, baby, come on. Mm-hmm. Got your love, got a feeling, got your bug, got the fever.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